오늘은 제가 참외를 하나 따먹으러 왔습니다. 우연찮게 지금 참외 하나를 통째로 그냥 여기 어, 화분에다가 집어 던지고 흙을 하나, 흙을 한 삽 덮어 놨더니 거기서 올 여름에 엄청난 양의 모종이, 참외 모종이 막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많이 나와서 다 뽑아내고 한두 개만 이렇게 남겨놨더니, 보시면 한두 개만 지금 남겨놨더니요, 너무너무 잘 커요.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완전히 참외 밭이 되어 버렸어요. 지금 보시면 또 노랗게 익은 것도 있습니다. 아마 이거는 익었지 않나 싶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얘를 따먹을까 합니다. 그리고 지금 굉장히 많이 열었어요. 보시면은 군데군데 지금 열었는데요. 아, 말도 못하겠습니다. 이 좀 보세요. 저쪽에 안쪽에도 지금 노랗게 익고 있거든요. 저 안쪽에도 보시면은 다 지금 헤집어 볼 수가 없어서 그러는데 이 속에 많이 들어있지 싶습니다. 근데 염려되는 거는 지금 보시면 전부 다 하얗게 잎이 지금 마르고 있거든요. 이게 뭔가 약을, 뭔가 잎이 마른다든지 뭐 병이 든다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작년에도 이랬습니다. 작년에도 이렇게 되면서 참외 몇 개 열은 거 하나도 못 먹었어요. 익기 전에 이렇게 하얗게 잎이 변하더니 어, 그물망처럼 돼버리더군요. 그러면서 완전히 뿌리에서부터 새순까지 쫙 말라버리면서 결국은 이 참외는 하나도 못 따먹고 결국은 다 버리게 됐는데요. 올해도 지금 그런 현상이 조금 늦었지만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어쨌든 아, 약은 치기 싫고 너무 아깝습니다. 얘가 지금 어떻게 될란지 계속 그냥 너무 잎이 무성해서 잎을 계속 따주고 있고, 순도, 순도 더 이상 안 나게 다 끄트머리를 이렇게 다 잘라주고 있습니다. 다 잘랐습니다.
지금 여기도, 여기도 지금 여기는 심으려고 심은 게 아니고 이쪽에서 저 화분에서 너무 많이 난 그 모종을 저쪽으로 저쪽 끝에 두 포기를 옮겨 심었습니다. 옮겨 심는 사이에 하나가 떨어졌어요. 그런데 이렇게 뿌리를 내려 가지고 또 살아 가지고요. 여기도 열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도 보시면은 완전히 참외가 난리 법구를 지깁니다. 여기도 지금 열고 있어요. 많이 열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많이 열고 있는데 올해는 참외도 풍년입니다. 수박도 풍년이고요. 잎이 됐던 순이 됐던 보이는 대로 지금 잘라주고 있는데요. 너무 무성하게 나버리니까 아, 저 안쪽에는 지금 들어가기도 귀찮고 거기다가 지금 마음도 좀 바쁘네요. 오후에 요가 수업이 있는데 어, 잠시 들러 가지고 지금 물부터 좀, 어제도 물을 못 주고 해서 어제 손님을 만나면서 어제 줘야 될 물을 못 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일찍 나와서 물을 주고 있는데요. 아, 얘를 좀 어쨌든 간에 좀 잘라 줘야겠습니다. 저 울타리 너머로 나가는 놈도 잘라 주겠습니다. 하여튼 새로 나는 싹이란 싹은 다 자르고 있습니다.
이 참외도 햇빛을 봐야 노랗게 익으니까 일부러 잎은 이렇게 잘라주고 있고요. 잎을 잘라줌으로 해가지고 또 그만큼 영양분 손실도 적겠죠. 구석구석에 열어 있습니다. 지금 구석구석 구석구석. 어, 쟤는 익다가 말겠습니다. 죽은 나무, 죽은 가지에 지금 잎, 어, 열었던 것 같습니다. 열었는데 내가 잘라버린 것 같습니다. 새순을 자르면서 크다가 지금 못 크는 것 같습니다. 쟤는. 아, 예. 일단은 이 정도 해놓고요. 일단은 오늘은 얘를 하나 수확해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첫 수확입니다. 이거는 제가 일부러 어, 이렇게 굴려가면서 익힌 겁니다. 굴려가면서 익힌 겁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노랗게 잘 익었습니다. 첫 수확입니다. 이 정도면 잘 익었는 것 같은데요. 맛을 봐야 하겠지만 걱정입니다. 제발 남, 그 잎들이 마르지 않고 끝까지 잘 어, 유지해 줘야 될 텐데. 조금 전에 밭에서 따온 참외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잘 익은 것 같은데요. 자, 이거는 전혀 약을 안 친 무공이기 때문에 제가 참외 껍질은 잘 안 먹는데 이거는 껍질채로 먹어보겠습니다. 껍질채로.
익은 거는 먹는 것 같은데요. 당도는 생각보다 안 다네요. 어, 당도는 수박이 훨씬 더 답니다. 맛은 약간 실망스럽네요. 아, 그래도 뭐 이게 어딥니까?